가을바람 스산히 읊조리네. 세상엔 내 마음 알아줄 리 적고, 창밖에는 밤은 깊어 빗소리 크게 들려, 등 앞에 번뇌를 넘어 고향 그리네. 추풍유 고음하고 새로 소지음이라. 창외 삼경우하고 등전 만리심이라. 가을바람이 읊조리는 것은 나의 마음이고 내 마음을 알아줄 리가 적고, 창밖에 밤 깊은 빗소리 들리고 등불 앞에 번뇌를 넘은 고향 그리운 마음. 삼국유사 기편 신라시조 혁거세왕 부분과 관련한 최치원 선생의 글이었습니다. 때시자 힘쓸 지팡이 책자 시무책이라는 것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시급하게 해결에 힘써야 할 어떤 방책, 방향을 시무책이라고 합니다. 신라 제51대 진성왕 시절이었습니다. 외로울 꽃자 구름은자 고운 최치원 선생은 당시 신라 육두품 출신으로 신라 유교의 얼굴이 된 분이었습니다. 큰 얼굴이었죠. 최언위 최승우 선생과 함께 이른바 신라말 3최의 한 사람으로서 당대 지식인의 큰 바위 얼굴이었습니다. 고려 현종 때 와서 고운 선생은 문창후에, 설총 선생은 홍유에 추증이 되어가지고 문묘의 배향이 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상서장이라고 하는 경주시 인왕동 배반동 얼음에 있는 그러한 그 고운 최치원 선생의 시무식조라고 하는 상서를 올린 그런 내용을 기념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문화공간. 이 장자는 뭐 별장장이라고도 하고 엄숙할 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런 그 상서각 혹은 뭐 상서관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엊그제 저희들이 몇 사람이 가서 이렇게 답사를 했는데 너무 그 앞으로 지나가는 차 소리가 너무 심해서 동영상이 잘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8년, 868년 고운 선생이 12살 무렵에 아버지의 강력한 그 권유로 당나라에 유학을 떠납니다. 그때 어깨견자 편안한 일자 견일공은 고운 선생의 아버지죠. 네가 지금 당나라로 가는데 10년 안에 과거에 급제하지 못하면 내 아들이 아닐 뿐더러 신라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마라. 그렇게 해서 결연한 자세로 당나라에 유학을 떠납니다. 당나라에 유학한 지 7년 만에 18살의 나이로 2천여 명의 외국인들을 상대로 하는 그런 과거인 손님 빈자, 바칠 공자, 과할 과자, 빈공과라는 과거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낙양을 떠돌면서 그때 여러 가지 그 시를 짓는 시작에 몰두를 하기도 하지. 그때 무렵에 그 엄청난 당나라가 그 흔들거리는 그런 그 위력을 발휘했던 황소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말하자면 그 통제사로 일을 했던 고변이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그 종사관으로서 저 유명한 토황소 격문을 써서 그 반란을 일으킨 황소를 겁을 주기도 하고 설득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글을 써가지고 결국 난을 평정하는데 큰 공을 세우고 표수 현령을 돕는 표수 현위의 등용이 되게 됩니다.
그는 29살에 신라로 돌아옵니다. 제49대 헌강왕, 그 외 처용가로 잘 알려진 그 시절이 바로 헌강왕 시절 아닙니까? 그때 시독 겸 한림학사로 등용이 돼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그 참 기울어져가는 신라 천년의 사직을 너무나 참 안타깝게 생각했어요. 진성여왕 3년 889년 마침내 지방 호족들의 지나친 그 조세 그 가렴주구에 견디다 못한 농민들이 벌떼처럼 언덕의 불처럼 요원의 불처럼 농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민중봉기였습니다. 진성왕이 그만두고 효공왕한테 이제 이렇게 선위를 하게 되죠. 고운 선생은 이렇게 기울어져가는 신라 천년의 사직을 지켜보고자 개혁안, 말하면 시급히 해결해야 될 그런 방책, 시무 10조라고 하는 상서를 올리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진성여왕은 받아들이고자 했지만은 제대로 시행이 안 됐고, 효공왕 때 마찬가지예요. 진걸귀족 중심의 독점적인 그런 신분체제의 벽에 부딪혀 전혀 그 시행해 보지조차도 못하고 오히려 더 공격을 당하는 그런 형국이 되고 말았죠. 그는 마침내 중앙관직에서 사직을 하고 지방직으로 이제 말하자면 그때는 이제 태수라고 그랬는데 지금 군수나 마찬가지죠. 전라도 정읍, 지금도 거기 가면 이제 옛날엔 태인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정읍시죠. 제가 한 두 차례 가봤는데 정읍사 관련해서 그러면 무성서원이라고 있습니다. 최치원 선생이 거기서 그런 어떤 교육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향악자병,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내려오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민속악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잘 이렇게 손질을 해서 만든 향악 자병이 있고, 그런 맥을 이은 사람들로서 유자광이라든가 성현 같은 소위 악학궤범을 만드는 그런 성현 선생이 내 그런 정업 관련, 무성서원 관련해서 그렇게 활동을 했던 인물들이죠. 그래 이제 그는 마침내 이러한 그 어떤 왕실의 어떤 무력함의 어떤 좌절 내지는 어떤 참 실망감을 견디지 못해서 40여 세의 나이로 벼슬을 다 그만둬버리고 여기저기 떠돌다가 은거를 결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야산 해인사가 있는 그 홍류동 계곡에서 또는 부산 당시 그 동래의 어떤 해운대, 그 해운대 이름도 최치원 선생의 자가 외로울 꽃자 구름문자라고도 하지만 바다 해자 구름문이라고도 하잖아요. 그 구름 문자가 다 들어가요. 마음을 잡지 못하고 여기저기 구름처럼 떠돈다는 아마 그런 심정, 또는 푸른 하늘의 구름처럼 우리가 희망을 갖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강한 메시지로도 읽히긴 합니다. 그래 이제 경주의 남산이라든가 또는 그 영주 또는 그 충남의 어떤 당시에는 부자 부자 재성자 부성이라고도 하는데 서산이죠. 그런 등등을 떠돌다가 조선왕조 이규용 선생의 기록을 보게 되면은 세간에는 그 고운 최치원 선생의 무덤은 알 수가 없다고 했지만은 오늘날의 충남 부여군 홍산면 극락사 뒤편에 그의 무덤이 있음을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비문 앞에는 최치원 선생이 써놓은 글, 뒤에는 그의 후손인 최흥업 선생이 지은 그런 음기가 있다는 것이죠. 한번 기회가 닿으면 저도 한번 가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은 유교사관에 기반해서 역사를 정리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연표 형식으로 만든 제왕 연대록이죠. 신라왕들의 고유한 명칭이 너무 격이 없다. 말하자면 거서간이라든가 차차웅이라든가 니사금이라든가 마리간. 그래서 임금왕자로 통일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또 그 발해에 대해서는 상당한 어떤 거부감을 갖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사불어 북국 거상표라고 하는 표문입니다. 중국의 황제에게 보내는 표문인데 그 북국은 발해를 말하는 것이고 발해가 거상이라 신라보다 위에 그 윗자리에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런 처사에 대한 고마움을 표한다는 신라가 당나라 황제에게 보내는 표문을 지은 것이죠. 발해사는 상당히 제외를 시켰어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남에는 통일신라가, 북에는 발해가 있어서 남북 시대에 우리나라 역사의 가장 광역한 그런 영역을 그렇게 다스렸던, 차지했던 문화영토 시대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고운 최치원 선생, 유학자라고 하면서도 불교라든가 노장과 풍수, 지리설까지 섭렵했습니다. 그러한 선구자고 그러한 선각자였습니다. 선각에 가는 길은 외롭고 힘들다네. 가야 할 길이러니 추구해야 할 도리러니. 건강하고 행복하세요.